안녕하세요, 디앤지 농장입니다. 와우, 사마귀가 <laughs> 있네요. 영상 찍어야 되는데. <laughs> 미안하다, 절로 가줘라. 예, 오늘은 지난번 깻잎 이렇게 외줄로 재배하는 거 많이 보셔서 제가 깻잎 2탄 <laughs> 사실 뭐 기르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입니다. 식물의 생리를 조금 이해하면 다양하게 기르실 수 있어요. 지금 이제 이 깻잎은 그냥 막 자란 깻잎이죠. <clears throat> 밑에도 보면 겨순 제거고 뭐고 하나도 안 돼 있죠. 오늘은 먼저 외줄 재배가 아니고 적심을 통해서 더 많은 깻잎을 양산할 수 있는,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거든요. 무슨 얘기냐면 여기 생장점이 있잖아요. 네, 이렇게 영양생장을 하려면 이 생장점에서 뭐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옥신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생산이 돼서 뿌리로 내려가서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하게 하거든요. 근데 이 생장점을 여기를 아이고, 네, 잘 안 잡히네요. 이 생장점을 위에 꼭대기를 여기만 싹 잘라야 됩니다. 여기만 이렇게 싹, 예, 이렇게 싹 뚝 잘라주면, 아이고, 밑에까지 잘렸네요. 그럼 여기도 자를게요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잘랐습니다. 여기 개수는 이렇게 잘랐고, 먼저는 요 생장점 하나만 4개씩 해서 길렀는데 오늘은 조금 반대입니다. 무슨 얘기냐, 지금 요렇게 4순만 길러서 먹는 것도 되게 좋지만 조금 더 나는 풍성하게 더 많이 기르고 싶다라고 하면 요 본잎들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 본잎을 이렇게 이렇게 또 밑에 겨순이 나왔는데 본잎을 이렇게, 자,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요 생장점을 만들었던 요 꼭지, 예, 여기도 더 짧게 자르고요. 예, 요 꼭지 여기도 짧게 자르고, 그러면 겨순이 하나, 둘, 여기 옆으로 셋, 여기 옆으로 넷, 그럼 6장이잖아요. 사실 요 6장 정도만 길러오면 뭐 엄청나긴 하고요. 그 위에 밑에 여기 있는 거, 예, 7, 여기 8, 요렇게까지 기르면 어마어마하게 더 많이 자라거든요. 자, 다시요. 여기 위에 겨순 하나, 둘, 옆에 셋, 여기 옆에 넷, 그 밑에 다섯, 여섯. 네, 여기까지만 내비두고 밑은 먼저처럼 이렇게 쫙 훑어주세요. 그러면 곁순이 지금 6개잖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고, 잘 안 잡히네요. 예, 좀 잡아주세요. 예, 곁순이 하나, 둘, 밑에 거 셋, 넷, 또 밑에 다섯, 요 옆에 여섯. 요렇게인데 이 6개가 길러 올라옵니다. 그럼 요 6장만 기르셔서 먼저처럼 내가 원하는 잎사귀의 크기만큼 자랐을 때 드시면 돼요. 먼저는 4잎씩만 길렀는데 이러면 요 본잎에서 잘렸던 요 생장점이 잘렸기 때문에 곁순을 엄청 빨리 기르거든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기만 8장의 잎사귀가 길러지고 또 밑에도 8장, 밑에도 8장이겠죠. 사실 이렇게 한 칸, 두 칸만 길러도 충분하긴 한데 원하시면 밑에까지 길러서 잘라 드셔도 돼요. 이러면 먼저 원순을 길러서 먹었던, 4장씩 길러서 먹었던 부분보다 더 풍성하게 많이 길러질 수 있습니다. 단 요게 이제 4장씩 기를 때보다 이제 6장을 기르게 되면 조금의 더 양분이 필요하고 또 조금 더 아이가 잘 자랄 수 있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더 좋고요. 사실 이 들깻잎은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마무리 드릴게요. 깻잎을 나는 더 많이, 한 깻잎 하나에 더 많이 길러보고 싶다라고 하면 원순을 자르시고, 그러면 요 원순이 잘렸기 때문에 곁순을 엄청 길러대거든요. 그러면 곁순을 하나, 둘, 셋, 넷 개만 남겨도 되고 다섯, 여섯까지 남기셔도 된다. 요게 어찌 보면 들깻잎을 더 많이 풍성하게 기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하면 먼저 하고는 원순을 기를 때하고는 반대 방법이긴 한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딸 수 있는 방법이세요. 어차피 저희는 재밌게 기르면서 또 즐겁게 식물 기르는 재미와 먹는 재미를 동시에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. 식물의 자라는 원리를 조금 이해하면 이렇게 기르시기 쉬울 것 같아요. 자, 멋지게 길러보시고요. 저 물러갑니다. 빠이빠이.